안녕하십니까, 권형필 변호사입니다. 오늘도 관리단 사건 관련인데 관리단에서 관리인이 있는 경우에 소집 요청을 했어요. 근데 소집 요청을 했는데 소집 거부를 했을 때는 법원허가 신청을 해야 되는데, 이 법원허가 신청할 때 진짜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. 뭐냐면 이 소집 동의자 전부가 소송의 당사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집합건물법은 5분의 1 이상이 요구할 수 있고 거부당했을 경우에 법원에 허가 신청할 수 있다. 그러나 여기에서 5분의 1인 31명이 넘는 69명이 소집 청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건 본인의 관리인이 임시관리단 집회를 소집하여 결국 69명 중의 신청인들 중 57명이 이 사건 신청을 했다. 허가함이 상당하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오늘 69명인데 57명이 해도 5분의 1이 넘으니까 가능한 겁니다. 5분의 1이 넘는 수가 신청을 해야 됩니다. 소집 요건이 5분의 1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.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.